3월 특집 KB손해보험 집중 탐구입니다. 가봅시다. 자, 일단 KB손해보험이라고 하면 금텐텐 다들 알고 계시죠? 좋은 게 뭐냐면 보험료 할인을 한 25% 평균적으로 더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는 내용인데, 그럼 어떤 설계를 해야 되느냐의 부분에서 제가 딱 집어드릴 건데, 여기 지금 소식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KB손해보험은 3월달에 사망이 연계가 삭제가 됐죠? 종합보험이란 얘기입니다. 금텐텐이나 오텐텐은요. 2대 질환의 진단비와 질병 수술비와, 이거 진짜 대박인데 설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무해지에 대한 보장 보험료가 부정맥을 설계하더라도 10,000원에 들어가는데, 이게 종합보험의 구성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이상으로 특약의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설계를 보시면 정말 입이 벌어질 겁니다. 이거 빼놓을 수 없죠. 순환계 주요 치료라는 거는 장점이 뭐냐면 보장 자체가 1회가 아니고 매년 10년간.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치료급부에서 수술도 들어가죠. 중환자실 입원도 들어가죠. 뭐 혈전용해 이런 치료도 들어가죠. 그 다음에 특정 급여 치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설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고요. 부정맥 한도 커졌다 그랬죠? 자, 요거만 보면은 최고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게 들어가가지고 최고가 됩니다. 우리 그런 거 있잖아. 아, 요런 거를 딱 넣으니까 완전히 달라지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음식 같은 거 할 때도. 자, KB가 심장은 원래 좋았어요. 옛날부터 KB 그러면 심장. 이거는 여러분 진짜 다들 인정하시는 부분일 텐데, 이 어린이 보험에서는 심장의 진단비나 수술비가 한도가 크다 작다? 아주 많이 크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만나버린 거지. 자, 설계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험료가 얼마냐면은 5텐 25,000원인데요. 자, 일단은 요거 설계 보면서 제가 딱 집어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계산 한번 해봅시다. 순환계로 인해서 여러분 주요 치료를 받으면 2천만 원에다가 뇌심장 주요 치료를 받으면 1,000만 원에다가, 그럼 이게 얼마입니까? 3천만 원이에요. 자, 얘가 1번. 근데 이 3천만 원은 10년 동안 보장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부정맥으로 I49 진단을 받으면 1,500만 원이에요. 자, 요게 여러분들 일단 기본 베이스로 들어가는데, 여기 뭐가 들어가냐면, 자, 부정맥이라는 거는 여러분 I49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I47, I48, I49, I50도 들어가는데, 이게 보장 범위가 되게 넓은 건데, 얘가 지금 보장이 여러분 얼마예요? 두 배 체중이 되니까 4천만 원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심장 쪽으로는 여러분 진단비가 얼마냐면은 5,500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요 밑에 보시면 산정특례가 또 들어가요. 자, 부정맥도 진단받고 수술하시면 산정특례에 해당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사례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산정특례도 여러분 2천만 원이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보장 자체가 중복에 중복에 중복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당연히 여러분 수술을 하잖아. 자, 이 심장질환 수술은 보장 범위 넓습니다. 수술비가 5천만 원이 또 들어가요. 그런데 수술비는 이 1번에 해당하는 신특정 순환계와 2대 주요 치료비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수술은 여기 1번 항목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요. 자, 그러면 이건 뭐냐면 심장 쪽으로는 1억 이상이 가뿐하게 보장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얘가 보시면 어떻게 이게 이런 설계가 가능하지? 라는 이야기가 과거 그 어느 상품을 가져오더라도 이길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 이게 KB이기 때문이에요. KB가 원래 심장 쪽은 좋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연계 폐지하고 한도 크게 해주고 어린이 보험이다 보니까 2배 체증형 들어가고 납입면제 좋고. 자, 이거 여러분 한번 계산을 해보고 제가 이렇게 나눠드리는 건데, 주요 치료비만 매년 3,000, 그리고 순환계가 들어가기 때문에 보장범위 넓죠. 자, 그 다음에 부정맥 1,500에다가 여기 보면 이 심장질환 특정원이 넓은 보장범위입니다. 그런데 얘가 2배 체증형이란 얘기예요. 4천만 원, 그 다음에 심장 수술비가 5천만 원, 그 다음 산정특례가 2천만 원. 이거를 만약에 다 더해보시면은 심장 쪽 보장은 이거를 제가 볼 때 자녀보험에서는 이길 만한 설계는 사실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 일단 심장 쪽 어린이 보험에서 추천 플랜을 보여드린 금텐텐 오텐텐이고요. 자, 약관을 보면은 심장질환 특정 원이 여러분 빨간 박스로 들어가 있는 게 보장 범위가 넓은 거예요. 얘가 지금 2배 체증이 되면 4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원래는 우리가 협심증이나 I25까지를 보장 범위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는데 심장 특정 원은 지금 보시는 빈맥이나 심방세동이나 심부전이나 여기 나와 있는 이 질병 코드가 보이시나요? 이게 여러분 실제 부정맥보다 I49보다 더 넓은 보장 범위예요. 이게 훨씬 통계적으로는 발병 환자가 계속 매년 증가하고 있어요. 자, 이게 지금 여러분 체증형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진단비가 4천, 수술비가 5천, 산정특례가 2천, 주요 치료비가 순환계 포함 3천. 얼마입니까? 어마어마하죠. 자, 보장 범위를 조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심장질환 수술비가 5천. 자, 보장 범위가 여러분 가장 넓어요. 부정맥 다 들어가요. I49도 들어가고 I49 외 나머지 부정맥도 들어가고. 자, 이 설계를 진짜 의미를 딱 보시고 이해하셔야 돼요. 야, 어마어마한데? 자, 그런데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자, 다른 설계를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딸은요 10살인데요 10,000원 나와요. 10,000원, 15,000원 나오는데 이 설계를 여러분 보십시오. 자, 첫 번째 순환계 주요 치료에 대해서 2대 주요 치료, 이게 첫 번째입니다. 3천만 원. 자, 두 번째 부정맥 진단되면 1,500만 원. 세 번째 심장질환 진단비가 여러분 2배 체증이 돼서 결국 4천만 원. 네 번째 산정특례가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또 2천만 원. 다섯 번째 심장질환 수술하면 5천만 원. 그럼 이거를 싹 더해보시면 이게 보험료가 15,000원 나오거든요. 이거를 이길 만한, 특히 심장 쪽이나 뇌혈관에 대한 뭐 이 치료비 이길 만한 상품이 존재할 수가 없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자, KB는 최저보험료가 10,000원. KB는 2대 치료비가 순환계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 보장 범위가 넓죠. 그런데 요것만 들어가면은 조금 아쉬울 텐데 KB는요 부정맥도 1,500, 보장 범위가 넓은 심장 진단비가 2배 체증형 4,000, 산정특례 2,000, 수술비가 5,000. 자, 이거 여러분 진짜 대박 설계입니다. 무조건 바꿔줘야 돼요, 자녀들은요. 자, 이 관련 설계는 어디서 볼 수 있느냐? 정닥터닷컴에서도 볼 수 있고, 여러분들 담당 설계사님 통해서 받아볼 수 있고, 우리 유료 회원제분들은 요 설계를 또 올려드릴 겁니다. 자, 최종 업그레이드, 이게 최종 버전이에요.